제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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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와. 짝짓기 해.
Sí.
대부분 아실 리가 없겠지만 제가 예전에 갈라파고스를 여행하며 찍었던 수중 영상들을 ASMR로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영상들을 설명을 좀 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선은 갈라파고스 제도가 어떤 곳인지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길거리에 바다사자들이 개보다 많이 돌아다니고 시내를 벗어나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요 녀석들 때문에 교통체증이 생기는 곳이죠. 갈라파고스 제도는 남미의 에콰도르 본토에서 비행기로 2시간가량 떨어져 있는 제도예요. 섬들이 모여있는 곳이죠. 크게는 3개의 섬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대부분 화산지대로 육지관광이 유명한 이사벨라 섬, 대부분의 시설과 공항이 위치해 있는 주도인 산타크루즈 섬, 날것 그대로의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산크리스토발 섬이 있어요. 고래상어 등 대형 어류의 성지인 다윈섬, 울프섬도 있지만 거리가 있어서 liveaboard가 아니면 접근이 어렵고, 저는 주로 산타크루즈 섬 북부 시모어 지역, 산크리스토발 섬의 키커락 주변의 다양한 포인트들에서 다이빙을 했습니다. 굳이 liveaboard까지 타지 않아도 이 두 군데만 다녀도 웬만한 건 다 볼 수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바닷속 구경 좀 해볼까요? 산타크루즈 섬 인근에서 다이빙을 끝내고 물에서 나오면서 마주쳤던 녀석들인데요. 찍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어느새 뒤돌아보니까 저만 물속에 있고 다 배 위로 올라갔더라고요. 업체 가이드까지. 사실상 바다 서열 1위인 녀석들이고 혹시나 마주치면 절대 물속에 계시면 안 됩니다. 저도 얘네들은 배에 매달려서 찍었어요. 전 세계의 많은 곳의 바다에서 트레발리들을 보지만 이렇게 큰 무리는 여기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영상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제가 무리 한 가운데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제 뒤로 비슷한 크기의 무리가 하나가 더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전형적인 갈라파고스 바다 지형의 모습인데요. 흔히 얘기하는 아름다운 그런 산호초가 없어요. 그냥 삭막한 돌덩어리에 손바닥만한 볼품없는 산호 몇 개 붙어 있습니다. 물고기들이 숨을 곳도 안식처로 쓸만한 곳이 없어서 조그만 틈만 있으면 작은 물고기들이 바글바글해요. 숨을 만한 안식처도 없는데 물고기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그거는 훔볼트 해류 때문이에요. 남극의 차가운 바닷물이 적도 쪽으로 흐르는 해류인데 남극 바다 하부의 풍부한 영양염류가 이 해류를 타고 흐르면서 어마어마한 어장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저기 바다를 다니면서 거북이들을 진짜 많이 봤는데 영상에는 무리의 일부만 찍힌 건데요. 거북이 한 30마리가 유유자적 파도를 타고 있더라고요. 거북이가 이렇게 떼로 다니는 거는 저는 여기서 처음 봤습니다. 육지에 개보다 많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바다에도 그만큼 많아요. 인간에 대한 경계심이 없고 장난치기를 좋아해서 우리가 물에 풍덩 뛰어드는 소리가 들리면 어디선가 나타나요. 주위를 맴돌면서 같이 수영하고 오리발을 질겅질겅 물어뜯기도 하고요. 오리발이 진짜 발이 아니라는 걸 알고 물어뜯는 거겠죠? 이름은 귀상어이지만 저 망치 모양의 돌출 부위는 귀가 아니고 끝에 눈이 달려 있습니다. 덕분에 요즘 유행하는 액션캠처럼 시야가 360도예요. 사람을 공격하기도 하지만 매우 예민해서 사람이 형체만 보여도 가까이 오지 않고 도망가요. 그래서 가까이에서 영상에 담기가 쉽지가 않아요. 개체수가 엄청 많죠? 자세히 봐보시면 부유물이 엄청 많아요. 물반 고기반이 아니라 똥반 고기반이더라고요. 친구들이 하품할 때 입에 손가락 넣는 장난 많이 치시잖아요. 상어한테도 하면 진짜 재밌어요.
다양하게 보이네요. 놀래기도 있고 parrotfish도 있고 surgeonfish도 있고 바닥에 가라앉은 영양염류들을 열심히 주워 먹고 있습니다. 제가 갈라파고스에서 육상 관광이랑 바닷속을 다 보고 나서 느낀 게, 갈라파고스까지 가서 육상 관광만 하고 스노클링이나 조금 하다 오신다면 갈라파고스의 한 10%, 20% 뿐이 보지 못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행여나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미리 시간과 돈 조금만 투자하셔서 scubadiving 기본 자격증 정도는 따놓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먼 지구 반대편까지 가서 겉만 핥다가 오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